지난 한 주 엠카를 가장 뜨겁게 달군 무대, 엠카픽, 팬들도 pick, 엠카PICK 스테이지. 과연 이월 둘째 주 엠카픽 스테이지를 차지할 무대는 이븐 Hot Mess. 자유로운 분위기의 청량 퍼포먼스, 사랑스런 의상과 재치있는 안무로 보는 사람을 행복하게 만든 이븐.
그래 네가 이겼으니까
이븐하게 익은 퍼포먼스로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이븐만의 긍정 에너지가 팬심을 저격, 그야말로 반응 폭발.
아니 엠버분들 최근에 이제 저희 음악 방송 중에 약간 무대 만족도 지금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일 재밌어 보여.
재밌어요? 오, 성공인데?
어, 뭔가 재밌어 보여.
재밌으면?
그 결과 엠카픽 투표와 무대 조회수 모두 일 위에 등극. 이븐 Hot Mess. 이월의 엠카픽 스테이지 두 번째 후보 등록.